오로시의 감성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제라늄 물주기와 수형잡기, 분갈이 시기와 식재분, 여름철 관리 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를 블로그로 통해 진행했었어요. 당첨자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모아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초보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주기는 크게 저면관수와 두상관수로 나누어집니다. 겉흙이 바짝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 햇빛이 약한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주세요. 햇빛이 강한 한낮에 물을 주면 물이 마르는 과정에서 잎이 탈 수도 있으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집 환경에 맞춰 흠뻑 주셔도 되고 마르지 않게 적당히 둘러서 주셔도 됩니다. 저는 대품은 두상관수로 흠뻑 주고 삽목이나 어린 제라늄은 저면으로 주고 있습니다. 수돗물을 받아 하루 정도 실온에 두어 불소를 없앤 후 주세요. 수돗물에는 미량원소가 녹아있어 식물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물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위쪽 카드를 눌러 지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저면관수는 물을 적당히 흡수될 정도로만 채워줍니다. 너무 많은 양의 물은 제라늄이 힘들어할 수 있어요.
잎샤워를 시키며 물을 주었습니다. 물샤워로 물을 주는 건 베란다 정원에서는 주의를 해야 해요. 특히 6월에서 8월까지는 습도가 높기 때문에 쉽게 무름이 올 수 있습니다. 절대 물샤워가 안된다고 하는 경우는 아마도 키우는 환경 때문일 거라 생각합니다. 베란다 환경은 공간이 좁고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위적인 공간이 많습니다. 주로 사용되는 제품들이 2에서 5단의 선반들이며 원목과 식물 등 서큘레이터 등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조건들로 키워지는 환경에 물샤워가 진행된다면 많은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통풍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물이 쉽게 마르지 않고 그 물로 인해 곰팡이나 세균에 쉽게 침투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마른 제라늄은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나 화분의 흙은 아직도 젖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반면에 장소가 넓고 통풍이 원활하고 햇빛도 좋은 장소는 크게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여름엔 물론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잎 사이에 물이 오래 고여 있으면 무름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2주가 지난 제라늄의 모습입니다. 줄기의 검은 부분이 보이시나요? 날씨가 계속 흐리고 습하다 보니 결국엔 이렇게 무름병이 오나 봅니다. 위쪽은 아직 괜찮은 부분이 있어서 잘라서 삽목해 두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고 잎샤워까지 시키며 굳이 물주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삽목이 제라늄들은 주로 다이소 바구니에 담아두고 저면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바구니에 흙을 담고 그 위에 삽목 제라늄들을 놓고 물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단점은 뿌리가 분에 차지 않고 아래로만 뻗을 수 있다는 거예요. 통풍이 부족하면 흙에 곰팡이도 필 수 있습니다. 선택은 가드너의 몫이겠죠? 식물 지지대를 사용해서 수형 잡기에 도움을 주고 있어요. 긴 지지대를 구입해 세 가지 사이즈로 잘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대를 받쳐주거나 집게 또는 벨크로 타이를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제라늄은 꽃이 크기 때문에 그 무게에 가지가 굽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삽목의 경우 외목대로 키우시려면 원하는 목대의 길이까지 클 때까지 관리해 주셔야 해요. 꽃대를 자르시고 아래 가지도 자르시고 벨크로 타이로 감아 수형을 잡아주세요. 원하는 수형까지 키우셨다면 순집기도 열심히 해주셔야 합니다. 옆가지는 가을에 잘라 삽목할 계획이라 굵은 목대를 중심으로 잡아줄 거예요. 외목대 키우기 다른 영상도 카드 추가해 둘게요. 궁금하신 분은 위쪽 카드를 눌러 확인해 주세요.
제라늄의 분갈이는 보통 봄과 가을 두 번 진행이 됩니다. 제라늄은 크기에 비해 작은 화분을 사용합니다. 꽃이 피어 있을 때보다 꽃이 진 후 하시는 게 좋아요. 흙이 말랐을 때 해주시는 게 좋고 날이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가을 분갈이만 한번 대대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필요시에 분업을 한다거나 다운을 해준다거나 하고 있어요. 분갈이 영상도 지난 영상을 카드로 올려둘게요. 저는 주로 토분을 사용합니다. 토분을 8호에서 20호까지 다양하게 쓰고 있어요. 물론 슬립분도 쓰고 있는데 주로 8호에서 12호를 사용합니다. 연질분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화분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선호하는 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분의 장점은 습도를 조절하기 때문에 장마철에 굳이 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 단점은 무겁다는 거예요. 슬립분의 장점은 가볍기 때문에 물 주는 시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들었을 때 무게가 많이 가벼울 때 물을 주시면 되기 때문이에요. 단점은 가벼워서 잘 넘어지고 엎어진다는 겁니다.
통풍을 하려고 창문을 열고 생활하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면 잘 넘어지더라고요. 딱 정해놓고 뭐가 좋다라고 말하기엔 힘들어요. 가드닝엔 정답이 없으니까요. 우리나라의 여름은 고온다습과 장마로 제라늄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특히나 2023년의 여름은 장마도 길고 무더위가 심할 거라고 예고하고 있어요. 자연의 앞에선 초보나 고수나 별 의미는 없는 것 같네요. 제라늄 여름철 팁도 지난 영상 카드로 올려둘게요. 제라늄 키우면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의 경험담과 정보를 찾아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로시의 감성정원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